안녕하십니까, 나원숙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하면 오늘 어깨에 있는 근육이죠. 4개의 근육을 말하는데요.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렇게 4개의 근육이 소매단에 이렇게 요것처럼 이렇게 어깨를 두르고 있어서 rotator cuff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왜 회전근개 근육이 어깨 균형을 4개가 딱 잡고 이렇게 있는데요. 회전근개 파열은 이 4개의 근육이 이게 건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균형이 일어서 어느 하나가 이렇게 파열이 오거나 상처가 나는 거죠. 해서 균형을 잃기 때문에 오는 통증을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균형이 깨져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전근개 파열이 오는 이유는 이게 퇴행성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변화로 상완골에 부착하는 이 부위가 파열되면서 어깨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제 주로 회전근개 파열이 오면 이렇게 삼각근 쪽에 통증이 주로 나타나는데요. 그런데 그때는 삼각근 통증은 가짜 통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회전근개 파열의 그런 근막이 삼각근 전체를 덮고 있기 때문에 회전근개 쪽으로 이렇게 통증, 삼각근 쪽으로 통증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깨 아프면 극상근이라고 하죠. 어깨 통증의 주범 극상근에 통증이 오기 때문에 극상근에 있는 극상와와 또 견우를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서 우리가 또 케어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깨 통증의 주범은 극상근이지만 치료는 소원근에서 액와신경, 요골신경이 나오기 때문에 소원근을 또 통해서 통증을 이렇게 잡아주는데요. 이렇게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4개의 각 근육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극상근 통증은 이렇게 잔잔한 일상생활이 어려워집니다. 뭐 양치질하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세수하기, 머리 빗질하기, 수저질 이런 것들이 어려워지고, 팔 뒤로 이렇게 일직선이 어렵고, 팔을 이렇게 움직일 때 두둑 소리가 나는 이런 통증의 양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극하근에는 천종혈자리가 있죠. 천종혈자리가 있고요. 극하근에는 밤에 잘 때 많이 아픕니다. 밤에 잘 때 아플 때는 극하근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팔 뒤로 이렇게 브래지어 끈을 여자분들은 브래지어 끈을 풀지를 못합니다. 극하근의 통증이 오면. 그리고 소원근은 액와신경, 요골신경이 나오기 때문에 어깨 통증 치료에 아주 탑, 꼭 관리해줘야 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견갑하근은 오십견 치료 근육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치료의 신으로 만들어주는 근육이 견갑하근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회전근개 어깨 질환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죠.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 동결견이라고 하죠. 이 두 가지가 주로 그 어깨 통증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두 개의 구별점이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팔을 올릴 때 안 올라가도 옆에서 보조를 해주면 악 하면서 통증을 넘어서면 팔이 올라가는데 동결견, 오십견은 옆에서 보조를 해줘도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동결견이라고 하나 봅니다. 그래서 이 팔의 움직임, 어깨 움직임은 이렇게 30도까지는 극상근이 관여를 하고요. 90도까지는 삼각근, 180도까지는 견갑거근이 그 움직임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 통증이 왔을 때 어깨 통증, 회전근개 파열도 마찬가지죠. 오십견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통증이 왔을 때 풀어주는 곳들이 있습니다. 먼저 목부터 풀어줘야 되겠죠. 목부터 특히 경추 5번 목을 충분히 잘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극상근에 있는 극상와 견우, 그리고 또 앞에 천돌 포인트, 천돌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옆에 아픈 쪽을 누르면 되게 여기도 아프죠. 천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쇄골하근 해주고, 그 다음에 신경들이 내려오는 사각근, 흉쇄유돌근은 반드시 또 함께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소흉근도 좀 풀어주고요. 이렇게 앞쪽에서는 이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는 비단 이런 회전근개 근육뿐만 아니라 메이저 근육인 대흉근, 대원근, 광배근이 또 있지요. 또 메이저 근육도 봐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구돌기, 세 개의 근육이 붙는 곳이죠. 소흉근, 오훼완근, 그 다음에 상완 이두근 단두가 소흉근, 오훼돌기에 붙기 때문에 얘가 또 이렇게 어깨 움직임에도 문제를 일으키니까 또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깨 주변에 보조하는 근육들도 또 다 풀어줘야 되겠죠. 특히 뒤쪽에 능형근 라인도 잘 풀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